승아, 서연아, 내일이 무슨 날인지 알아?
방학.
크리스마스가 무슨 날인지 알아?
이브.
크리스마스 날이 누구 생일이야? 누구 생일일까 맞춰봐.
저요, 저요.
어,
아빠.
서연이, 크리스마스 날이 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.
응.
누구 생일일까? 그 보기를 줄게. 1번, 산타 할아버지. 2번, 예수님.
예수님.
예수님 맞아. 산타 할아버지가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어?
안 온다고?
못 온대. 올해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올 수가 없대.
응.
그래서 아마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택배로 보내줄 수도 있어. 서인이는 올해 받을 수 있겠어? 착한 일 많이 안 한 것 같은데. 엄마 말 잘 안 듣고 아빠 말 잘 안 듣고 그랬잖아. 선물 안 주면 어떡해?
토끼미 말은 잘 들었지, 맞지? 어. 산타 할아버지가 왔지? 그래서 산타 할아버지, 나 울었지?
산타 할아버지가 울었어. 승아, 산타 할아버지 보고 울었지? 아기 때는. 서현이 뭐 받고 싶어? 선물? 한번 솔직하게 얘기해봐. 아무거나 괜찮다고 했지만 솔직하게 뭐 받고 싶은지 한번 얘기해봐. 서현이.
크리스도 핸드폰.
캐시크루즈 핸드폰이 있어?
네.
승아는 뭐가 갖고 싶어?
붕어빵.
응? 뭐 승아는 뭐 붕어빵을 갖고 싶다고?
붕어빵 장난감.
붕어빵 장난감 뭐야?